샤덴프로이데는 독일에서 유래된 용어로 손해를 뜻하는 샤덴과 기쁨을 뜻하는 프로이데가 합쳐진 말로 타인의 불행이나 고통, 실패를 보며 느끼는 기쁨이나 즐거움을 의미합니다. 쌤통이다 또는 고소하다와 비슷한 감정이지만 좀 더 심리학적이고 복잡한 뉘앙스를 가진 단어입니다. 그 원인을 보면 자존감 부족, 열등감, 시기, 질투 등과 관련이 깊으며 자신의 열등감을 해소하려는 심리적 기제일 수 있습니다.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샤덴프로이데를 더 자주, 더 강하게 느낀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. 타인의 실패를 통해 자신의 상대적 가치를 높이려는 방어 기제가 작동했기 때문입니다. 우리말의 속담 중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반대 상황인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라는 표현과 맥락이 다 있습니다. 친구가 성공해도 진심으로 축하하지 못합니다. 본 적도 없는 엄마, 친구, 자식과 비교하며 나의 우위를 찾게 됩니다. 심지어는 누군가에게 불행이 닥치기를 바라게 되기까지 합니다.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며 순간적으로 자신의 위치가 낮다고 느껴 우월감과 해방감을 얻습니다. 타인의 불행이 나의 불행보다 덜 심각하다고 느끼며 심리적 위안을 얻고 자신의 불행을 잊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샤덴프로이데는 타인의 불행을 통해 자신의 심리적 안정과 우월감을 확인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